하기야 후회와 회한은 깨달음의 전제일지도 모른다. 무엇을 깨치고 무엇을 고치며 또 어떤 것을 더 배우고 향상시켜야 할지 모른다면 무슨 발전이 있겠는가. 노력을 계속해도 뜻한 바대로 되지 않아 실망에 빠졌을 때는 돌을 깨고 다듬는 사람을 생각해보라는 충고가 있다. 100번이나 바위를 쪼아도 그 큰 돌덩어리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. 작은 금도 보이지 않는다. 그러나 101번째 내리쳤을 때 그 바위는 둘로 쫙 갈라진다. 101번째의 망치질이 그 일을 해낸 것이 아니다. 그 전에 있었던 100번의 내리침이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이다. 과정에 비해 결과는 한순간. 그러나 과정과 노력 없이 결과는 있을 수 없다. 더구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도대체 얼마나 된다고 시간을 낭비할 수 있단 말인가.